손을 땅에 짚을 때 손목 위쪽에 통증이 발생된다고 하시면 이 영상에 집중해 주세요. 누구나 한 번쯤 손목에 대한 통증을 한 번씩은 겪어보셨을 거예요. 오늘은 손을 땅에 짚었을 때 손목 위쪽에 통증을 발생시키는 주상월상 통증 증후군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손목 관절의 구조를 먼저 살펴보게 되면은 요골과 척골, 그리고 요골과 척골 위에 있는 8개에 대한 뼈로 이루어진 수근골이 있어요. 그중 엄지손가락 쪽 밑으로 쭉 따라 내려가다 보면은 주상골, 주상골 옆에 붙어있는 월상골이 있는데, 이 주상골과 월상골이 이어주는 인대가 손상이 되면서 손목 위쪽에 통증을 유발시키게 됩니다. 주상월상 통증 증후군은 30대 이후로 흔하게 많이 발생되는 질환 중에 하나지만, 특히나 낙상으로 인해서 손을 땅에 짚게 되면서 인대에 대한 손상으로 통증이 발생되고요. 그리고 무거운 물건을 들었을 때와 그리고 주먹을 꽉 쥐었을 때, 그리고 나의 손목을 엄지손가락 쪽 방향으로 쭉 기울이게 되면 통증을 발생시키게 됩니다. 특히나 요즘은 자기관리 시대잖아요. 자기관리 시대로 인해서 헬스장에 방문하셔서 운동을 하시게 되는데, 이때 손목을 뒤로 젖힌 상태에서 운동을 하시다 보면 인대 쪽에 손상을 입어서 통증이 발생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주상월상 통증 증후군에 관련된 운동과 스트레칭을 한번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상월상 통증 증후군 첫 번째 동작이에요. 주상월상 통증 증후군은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책상 위에서 모든 동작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책상 앞에 앉아주시면 됩니다. 자, 책상 앞에 앉으셨다고 하면은 주상월상 통증 증후군에 발생된 손을 책상에 손바닥이 위로 올라가도록 자세를 잡아주시는 거죠. 자, 이 상태로 반대쪽 손으로 엄지손가락 쪽 밑으로 쭉 따라 내려가 보면 주상골이라는 뼈가 있는데요. 그대로 반대쪽 손으로 엄지로 가볍게 눌러주시는 거예요. 자, 그대로 눌러준 상태에서 나의 엄지손가락 위쪽 라인으로 그대로 누르면서 위쪽으로 쓸면서 쭉 올라가시는 거죠. 스톱. 자, 다시 주상골 쪽에 컨택을 한 다음에 반대쪽 엄지로 엄지손가락 쪽 밑에 있는 근육을 쭉 쓸면서 엄지손가락 방향 쪽으로 쭉 따라 올라가시면 됩니다. 너무 빨랐죠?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그대로 주상골 쪽에 나의 반대쪽 엄지로 쭉 눌러주는 상태에서요. 그대로 엄지손가락 방향 쪽으로 쭉 누른 상태에서 쓸면서 위로 따라 올라가시면 됩니다. 자, 따라 올라가시게 되면은 누른 쪽에 자극이 충분히 오셔야 되고요. 자, 이 상태에서 12에서 15회 정도 해주시면서 3세트 해주시면 됩니다.
쉬우시죠? 자, 그리고 바로 이어서 두 번째 동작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동작은 손바닥을 책상 위에 대주신 거죠. 그대로 반대쪽 손가락으로 나의 엄지 쪽이 위로 올라오지 않도록 두 손가락 마디로 살짝 눌러주시고요. 그대로 엄지는 위로 올리려고 해주시고 손가락 자체는 올라오지 않도록 가볍게 막아주신 거죠. 자, 막아주시게 되면 나의 엄지손가락 쪽 위쪽에 힘이 들어야 된다는 거 느끼시면서 3초에서 5초 정도 버텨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 번 더 해보도록 할게요. 자, 주상월상 통증 증후군이 발생된 손을 책상 위에 손바닥을 딱 대서 올려주신 거죠. 자, 올려주신 상태에서는 반대쪽 손가락으로 나의 엄지손가락을 가볍게 눌러주시고요. 이때 엄지손가락은 위로 올리려는 힘과 그리고 손가락 자체는 올라오지 않도록 가볍게 눌러주신 거죠. 자, 눌러주시게 되면 엄지손가락 쪽 위쪽 라인에 힘이 들어야 된다는 걸 느끼시면서 3초에서 5초 정도 버텨주시면 됩니다. 너무나 쉽죠? 바로 이어서 세 번째 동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동작은 나의 세 번째와 네 번째에 대한 손가락을 엄지로 가볍게 이렇게 붙여주시고요. 그대로 다른 손가락들을 주먹 모양을 만들어 주신 거죠. 자, 그대로 새끼손가락과 나의 첫 번째 손가락을 쭉 펴주시면서 그대로 손목 자체를 위로 들어 올리시면 됩니다. 자, 들어 올렸을 때는 나의 상완 요골근에는 위쪽에 있는 근육에 힘이 들어야 된다는 걸 느끼시면서 3초에서 5초 정도 버텨주시고 그대로 손가락을 다시 모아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 번 더 해보도록 할게요. 자, 세 번째와 네 번째 손가락을 엄지에 딱 붙여주시고요. 그대로 나머지 네 손가락 자체도 말면서 이런 식으로 주먹 모양 만들어 주신 거죠. 자, 만드는 상태에서 첫 번째와 새끼 손가락 자체를 쭉 펴주시고 나머지 세 번째와 네 번째 엄지는 서로 떨어지지 않도록 꽉 힘을 주신 거예요. 자, 이 상태를 유지해 준 채 그대로 나의 손목을 천장 방향으로 쭉 들어주시게 되면은 나의 상완 요골근이라는 근육 쪽에 힘이 들어야 한다는 걸 느끼시면서 3초에서 5초 정도 버텨주시면 됩니다. 모든 동작이 너무나 쉽죠. 자, 마지막 네 번째 동작인데요. 자, 네 번째 동작은 손바닥 자체를 책상 위에 이렇게 다 올려주신 거예요. 자, 올려놓은 상태에서 반대쪽 손으로 나의 손목이 움직이지 않도록 꽉 잡아주시고 그대로 나의 손목 자체를 책상 위에 떼보면서 그대로 천장 위로 들어주시면 됩니다. 자, 들어주셨을 때도 동일하게 나의 손목 위쪽에 있는 상완 요골근이라는 근육 쪽에 힘이 들어야 된다는 거 느끼시면서 3초에서 5초 정도 버텨주신 다음에 그대로 천천히 내려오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옆모습에서 한번 보면서 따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대로 나의 주상월상 통증 증후군이 발생된 손을 손바닥을 책상 위에 딱 대주신 상태에서 반대쪽 손으로 나의 손목이 움직이지 않도록 꽉 잡아주시는 거죠. 자, 잡아준 상태에서 나의 손목을 하늘 방향 쪽으로 쭉 들어주시면서 그대로 3초에서 5초 정도 버텨주시고, 자, 버텨주실 때는 나의 상완 요골이라는 근육 쪽에 힘이 들어가야 되는 거 확인해 주시면서 버텨주시면 됩니다. 그대로 내려오시고. 어떠신가요? 도움이 되셨나요? 주상월상 통증 증후군은 초기에 발견하였을 때 그에 맞게 치료를 하신다거나 하시면 빠르게 호전될 수 있으나, 통증에 대한 세기가 약하다고 해서 그대로 방치할 경우 손목에 대한 통증이 만성화돼서 수술까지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손을 땅에 짚었을 때 손목 위쪽에 통증이 발생된다고 하시면 이 영상으로 빠르게 해결하시도록 바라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고 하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꾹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들에게 엄청나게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 때 만나요. 바이바이.